그림이 세 개, 저 해바라기가 세 개 있잖아요.
네.
세 개가 그냥 생물체처럼 나한테 다가오면서 저, 저 꽃잎이 나를 싹 감싸는 것 같은 느낌이 지금 들고 있거든요.
네. 음. 음. 네. 네.
그래서 야, 이 나를 보호해 준다는 어떤 그런 어떤 생각에 착각에 지금 빠져갖고 어, 그런 생각이 지금 들었어요.
음.
아, 그래서 이 그림하고 어, 내하고 지금 방금 소통 비슷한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음. 네.
명상이랑 집중을 딱 하고 있는 가운데서 저게 전부 다 내한테 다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아. 저, 저 그러니까 저 그림, 저, 저, 저 해바라기가 아니고 살아있는 그런 것처럼 내한테 다가왔어요.
음. 네. 음.
방금 느낌이.
음.
음, 그런,
지금은 몸이라든가 마음이라든가 느낌은 어떠세요?
아, 그 좀 명상, 그, 보고 있으면서 좀 편안해졌었어요. 색깔이 또 워낙 저는 노란색을 좋아하거든요.
어, 그림의 에너지를 받고 어떤 게 떠오르셨어요?
어, 미래, 그냥 편안해지니까, 아, 그냥 편안한 기운이니까, 아, 그냥 뭐든지 편안하니까, 아, 잘 될 거다.
음. 음.
그런 어떤 그런 느낌.
음.
그냥 막연한 그런 어떤 느낌, 편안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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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